자, 그 다음 십사 번 문제인데 화제 십사 번 풀었나? 그때 내가 계산해보라 했다 이가. 십사 번
저 집에 들어왔어. 집에서 풀, 풀다 풀었어.
풀었냐고 그래.
아, 네.
답 구했나? 나오드나?
아, 그, 아, 그거 계속 풀다 보니까 그거 계속 하다 보니까 나온 것 같은데.
어? 뭐라노?
계속 풀다 보니까 나온 것 같은데.
나온 것 같은 데는 뭔데 기억 못하나?
아니, 기억이
어제 했는데. 어?
나왔을걸요?
어, 알았다. 자, 보자. 지엑스를 우리가 지금 계산해야 되는 거거든. 어. 그럼 지엑스부터 일단 구하자. 지엑스는 근데 에프엑스의 역함수라며. 어, 그럼 역함수 구합시다. 이거 그대로 적어주고 두 개 위치 바꾸고 부호 반대로 적으면 되지. 자, 여기에 이제 지엑스다. 이제 이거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자, 여기 숫자는 의미 알지? 합성하는 거 의미지. 어. 지원은 말 그대로 G 얘기하는 거고, 지투는 G 합성 한번 한 거지, 이렇게. 어, 이런 거라는 거야. 자, 근데 이게 만약에 문제에서 질문 자체가 만약에 봐봐. G 예를 들어서 뭐 십이에 K는 뭐 예를 들어서 육을 만족시키는 K 구해라. 이런 건 어쩔 수 없이 이 식을 계속 합성해 나가야 돼. 그래서 규칙 발견해야 돼. 근데 이거는 그냥 직접적으로 이렇게 숫자가 딱 주어지고 확 이렇게 물어본 거다, 이거. 이거 얼마냐고. 어. 그러면 얘를 합성한 식을 세워나가는 게 아니고 바로 숫자 넣고 계속 합성해버리면 된다, 이거. 그냥 숫자 가지고. 식을 세워서 합성함수 식을 세우지 말고 그냥 함수 값을 계속 합성해버리면 된다고, 그냥 편하게. 자, 그러면 풀 거거든. 자, 지원의 삼부터 계산하겠습니다. 삼 넣으면 되겠지. 근데 여기서 네가 선택의 기로에 서야 될 게, 이게 대분수로 바꿔서 넣을지 그냥 이대로 바로 넣을지 좀 고민해야 돼. 근데 이거 오, 오엑스 좀 짜증나거든. 그냥 바로 넣자, 그냥 이거. 이거 계산해야 됩니다. 그럼 십오 빼기 삼이고 여기 삼 빼기 일 된다 얘가. 그럼 십이 될 거고 이 되니까 육분의 일 나오나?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육분의 일이 나오더라. 자, 그 다음에 지투의 삼을 계산하면 여기다 육분의 일 넣으면 된다 이거 이제. 그러면 육분의 오 빼기 삼 그리고 육분의 일 빼기 일 이렇게 될까 이가. 자, 분자분에 육 곱합시다. 자, 그럼 마이너스 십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십삼분의 오 나오면 이거 더러운데 삼 틀리다 이거 지금. 벌써 불안한데. 이거 잠깐만 확인하자. 아이씨, 거지 같네.
삼, 오, 십오. 십오에다가 삼, 삼, 십이, 이, 육분의 일. 아씨, 맞는가 보네. 아이, 거지 같다. 뭐 어쩔 수 없이 해야지. 자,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근데 문제 잘못 적은 거 아니지? 제발 부탁이다. 아, 거지 같네. 하자. 어. 됐나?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합성할 거거든. 이제 지 쓰리의 삼을 계산합시다. 이제 그러면 이제 또 여기다 넣으면 된다, 이거. 그럼 십삼분의 이십오 빼기 삼 이래 되고 십삼분의 오 빼기 일 이래 되거든. 분자분모에 십삼 곱해. 그럼 이십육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십삼 곱하면 오 빼기 십삼 요래 되겠지. 됐나, 여기까지? 자, 그러면 계산하는 게 마이너스 일분의 될 거고, 그리고 마이너스 얼마고? 팔이가. 그래서 팔 나오는 거죠. 팔. 됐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이건 좀 안심이 되네. <laughs> 자, 그 다음에 하지만 여기서 또 이상한 게 나오면 이제 절망스럽죠. 보통은 네 개나 다섯 개도 규칙이 나올 거거든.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팔 넣으면 되네. 팔. 팔, 오, 사십 빼기 삼 되고 팔 빼기 일 요렇게 나오네. 이렇게. 자, 그러면 삼십칠에다가 그리고 계산되는 게 칠 요래 되네. 어, 이렇게 나오더라. 한번 삼십칠분의 칠 이렇게 된다. 거지 같지? 절망이다. 삼십칠분의 칠 넣고 안 되면 이거 다시 좀 풀자. 이거 뭐 이상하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는 안 나올 거거든. 내가 뭐 틀렸겠지. 삼십오 빼기 삼분의 삼십칠분의 칠 빼기 일. 분자분모에 삼십칠 곱하니까 칠, 삼, 이십일, 삼, 삼, 구니까 일. 어, 누가 봐도 아니지 지금. 요래 될 거고. 일일일, 삼십오 빼야 되네. 아, 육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칠 되고, 여기 칠십육이가 마이너스에, 그리고 마이너스 삼십 나오지. 어, 택도 없다. 아니다. 이거 어디 뭐 틀린 거 도대체? 처음부터 틀린 거 아이가?
저 삼 번 틀린
세, 세 개 틀렸나?
세 번째 때 틀렸어.
이게?
아, 이십육 아니고 십삼에 삼 곱해.
뭐 이거 틀렸다고? 어, 그럼 요까지 맞네. 어, 요까지 맞는 것 같다. 어, 다시 해보자. 어, 왜 틀렸지? 아, 하재 많은 신빙성이 맞나? 어, 모든 게 거짓말인 것 같다. 자, 십삼 곱했지? 그러면 삼십구가. 아, 아까 여기서 틀린 것 같다, 내가 보니까. 맞지? 니 알고도 대답 안 했지? 말을 해야 될 거 아이가? <laughs> 자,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고 이게? 십사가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되고, 자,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에 팔 요래 되네. 했지? 자, 그러면 칠분의 사가 됐나? 이렇게 칠분의 사.
칠분의 사 되고, 자, 그 다음 좀, 좀 편한 거 좀 내주지. 아, 이제 그지 같은 걸로 내놔, 문제를. 이 뭐 산수 경영대회도 아니고 진짜. 아, 나. 자, 요래 되고 칠 곱합시다. 분자 분모에. 요래 되고 사 빼기 칠 요래 되니까 마이너스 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에 삼이가 이렇게 삼 나오나? 그렇지, 삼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수동이거든? 하나만 더 구해볼게. 근데 이렇게 할까 얘가. 어, 그럼 이거지. 육분의 일이다 얘가. 삼 더한 게 육분의 일이었다 얘가. X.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로테이션 돈다는 거지 내 말은. 이해됐나? 이렇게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네 개씩 로테이션을 돌려라 라는 건. 자, 그럼 이제 여기 이제 십삼이니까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지. 나머지가 일이니까 얼마겠지? 나머지가 이면 이거, 나머지가 삼, 나누어 떨어지면 이거. 알겠지? 그래서 요거다 라는 거. 자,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에 육분의 일 더하기. 자, 여기까지 됐나? 자, 그 다음에 이제 지 원에 이, 자, 지 투에 이, 지 쓰리에 이, 지 포에 이. 어, 최대 가봤자 지 파이브까지입니다. 어, 아까처럼 내가 보고 이상하게 안 됐다 이가. 그럼 빨리 다시 계산해야 돼. 이건 계산 틀린 거야 이거는. 자, 그러면 십 빼기 삼 그리고 이 빼기 일. 그럼 얘는 칠분의 일 나오네. 이렇게. 자, 그 다음 칠분의 일 넣어봅시다. 그러면 칠분의 오 빼기 삼 그리고 칠분의 일 빼기 일. 분자분모에 칠 곱하면 칠, 삼, 이십일 되고 여기 일 빼기 칠 되고 이렇게. 마이너스 십육이고 마이너스 육이가 이렇게. 그러면 아, 팔분의 삼이겠네. 이렇게 되고. 자, 됐지? 그 다음에 팔분의 삼 넣자. 팔분의 삼, 오, 십오 마이너스 삼 되고 팔분의 삼 빼기 일. 자, 분자 분모에 팔 곱하면 되지. 자, 이렇게. 자, 그러면 마이너스 구분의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나? 그치? 자, 그래서 구분의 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구분의 오를 넣었을 때 더러운 게 나오면 이제 안 되겠지. 이제 기도해야 됩니다. 신이시여, 깔끔한 게 나오도록 하소서. 이렇게. 이십칠 되고, 어, 자, 어, 오에다가 빼기 구 이렇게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됐지. 어, 그렇지. 이렇게 이제 이가 나오는 순간 안심이 된다 라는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하면 어, 이제 나오겠지. 이거 왜 사로 적었지? 이거 이거 삼이라 적어야 되죠. 이거 알겠지? 적는 거는. 자, 됐나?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얘도 마찬가지다. 자, 지 파이브부터는 이제 아, 진짜로 이거 이 계산하는 거다. 이거 어차피. 그래서 칠분의 일 나옵니다. 계산하면. 자, 그래서 이렇게 됐다. 얘도 로테이션이 네 개씩 돌더라. 그러면 얘 사로 나눈 나머지 이제 나머지가 일, 나머지가 일. 여기 이제 팔분의 삼 이렇게 됐나? 산수 계산 하시면 됩니다. 통분하고 곱하지 말래. 어떤 친구 어제 있다 이거 이거 풀어라 했는데 계산했는데 안 나온대. 규칙은 나오는데. 근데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근데 이걸 통분을 해서 이십사를 곱하더라고. 어, 그래 심지어 그래놓고 틀렸어 계산을. 지가 계산 틀려놓고 내가 어이가 없는 거야. 그냥 상식적으로 이건 그냥 분배하면 편하지 않아. 약분 다 된다 이거 분모가 맞지? 어, 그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할게. 자, 나도 뭐 할 말 없다. 방금 나도 계산 틀렸는데 뭐. 그치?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